아주인을 위해 넓고 얕은 지식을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AEBS 아나운서 임지연이라고 합니다. 아주인을 위한 넓고 얕은 지식 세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불어불문학과의 김용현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영상을 보고 계신 학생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인문대학 불어불문학과 김용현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교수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눌 주제는 프랑스와 한국의 문화 차이입니다. 아주대학교는 1965년에 대한민국 정부와 프랑스 공화국 정부 간에 체결된 문화 및 기술 협력에 의한 협정의 일획으로 지어진 대학인 만큼 불어불문학과는 저희의 이제 영어 영문학과를 제외하고는 거의 독보적인 어문 계열의 학과예요. 그래서인지 아주대학교에서는 많은 프랑스 교환 학생들을 볼 수 있는데 그 많은 프랑스 학생들이 비가 오는 날에도 우산을 쓰지 않고 돌아다니는 것을 몇 번 봤거든요. 그래서 준비한 첫 번째 질문입니다. 프랑스인을 포함한 유럽 사람들은 왜 비가 와도 우산을 쓰지 않는 걸까요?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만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1차적으로는 첫 번째는 비 오는 게 우리나라랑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프랑스에서 한 8년 동안 유학을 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우산을 좀 잘 안 썼고 상대적으로 차이점은 한국 사람은 우산을 많이 쓰는데 유럽 사람들은 비옷을 굉장히 많이 입는 편이에요. 비옷을 많이 입고 그리고 비 오는 게 한국처럼 이렇게 뭐 장마라든지 그런 게 조금 없는 차이점도 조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패션에 조금 더 신경을 쓴다라고도 이야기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비가 많이 오지 않다가 보니까 모자를 또 사용을 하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하고 한국에서 잠시 유럽에 가면은 조금 낯선데 거기에 살고 있으면은 나도 모르게 우산을 잘 안 쓰게 되기는 해요. 네.
그러면은 프랑스나 그런 유럽 국가들은 장마나 이런 우기 기간이 따로 특별하게 두드러지지 않는 편인가요?
그러니까 그 유럽도 유럽 대륙이 워낙 넓으니까 어느 한 전체를 다 하나처럼 이야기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그건 지역마다 조금 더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반면에 프랑스에서도 남쪽보다는 북쪽이 비가 조금 많이 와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브르타뉴라고 부르는 프랑스의 북서쪽 지방에서는 비 오는 것들을 오히려 더 그 지방의 어떤 하나의 문화, 그 다음에 그 지역에 대한 어떤 자랑스러운 자랑거리로 생각을 해서 파리 같으면은 우산을 쓸 것도 그 지역에서는 더더욱 우산도 안 쓰고 비를 맞는 걸 더 좋아하기도 하고 또 그런.
어.
네, 지역마다 조금 더 다르기도 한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프랑스 파리 하면 낭만 있고 로맨틱한 도시라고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낭만적인 도시라는 인식이 생긴 까닭은 무엇일까요?
파리가 낭만의 도시로 이렇게 불리게 되는 거는 그것도 아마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것 같고, 루이 14세가 프랑스에서 이제 왕으로 있을 때가 17세기 때인데, 그때가 프랑스라고 하는 나라로 볼 때는 굉장한 어떤 전성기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뭐 유럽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파리에는 한 번쯤은 가봐야 되는 곳. 그래서 루이 14세가 쓰는 뭐 입는 옷, 그 다음에 하는 뭐 화장품 이런 모든 것들이 당시에 이제 유행이 되어서 프랑스 사람들을 따라하고 싶은 것들이 이제 유럽 사람들한테서는 되게 로망처럼 생겨났었고, 그 다음에는 19세기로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프랑스가 만들어냈던 어떤 문학, 그 다음에 미술, 그 다음에 영화, 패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아마 총체적으로 프랑스, 그 다음에 또 이제 파리, 그러면 낭만의 도시, 문화와 예술의 도시 이런 이미지를 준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지금 우리가 파리 그러면은 떠올리는 어떤 이미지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떠올리는 이미지하고 거의 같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낭만 있는 프랑스 파리에 사는 사람들을 저희가 또 파리지앵이라고 흔히들 부르잖아요.
음, 음.
이렇게 파리에 사는 사람들을 파리지앵이라고 부르는 용어가 있는데 이러한 단어가 생긴 까닭은 무엇이고 또 파리와 다른 도시 사람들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파리지앵이라고 하는 거는 꼭 그냥 프랑스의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뭐 서울 사람, 부산 사람, 대구 사람 이렇게 사람 사람이 붙는데, 프랑스는 그 도시의 명칭에 따라서 붙는 뒤에 어미가 조금씩은 달라요. 그래서 꼭 파리에 사는 사람들만 파리지앵이라고 부르는 건 아니고 그냥 파리에 사는 사람은 그냥 parisien. 그 다음에 보르도에 사는 사람들은 Bordelais 이런 식으로 명칭이 조금 조금씩은 달라요. 그래서 parisien은 그냥 파리에 사는 사람 이렇게 부르는데, 우리나라에서 다른 뭐 도시나 아니면 시골에서 서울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처럼 비슷하게 프랑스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도 파리 사람과 시골 사람들이 또는 다른 도시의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이야기를 하면은 어떤 때는 막 싸우기도 하고 막 그래요. 네.
아, 그 정도로 이제 약간 수도에 사는 것을 좀 자부심을 느끼고 그런 것에 연관이 돼 있을까요?
그렇죠. 예, 우리는 문화적인 도시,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에 살고 있다. 이런 어떤 자부심 같은 것도 굉장히 강하죠.
음, 또 이런 자부심에 관련해서 저희가 알고 있는 인식 중에 하나가 이제 프랑스 사람들에게 영어로 말을 걸면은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자주 들려오는데요. 실제로 그러는지도 궁금하고 또 프랑스 사람들은 자국에 자부심을 많이 가지는 것으로도 아까 말씀을 해주셨듯이 굉장히 유명한 사실인데 이것은 또 어떤 거와 연관이 되어 있을지 궁금합니다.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려요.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이 자기의 언어에 대해서 자부심이 많다라고 하는 거는 맞는데 그것 때문에 영어를 안 하거나 못하는 거는 아니다.
음.
그래서 거의 한 제가 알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프랑스 사람들은 왜 프랑스 사람들이 영어를 잘 안 쓰지 못할까? 그러면은 프랑스어를 너무 좋아해서가 아니라 그냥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조금 더 덧붙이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기본적으로 제1외국어, 제2외국어 이렇게처럼 모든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영어는 다 외국어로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나라 언어들을 배운다 그러는데 프랑스 사람들은 우리만큼 영어를 제1외국어로 선택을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테이프로 보든 뭐 일반 동영상으로 보든 모든 것들이 다 더빙으로 나오기 때문에 영어를 접할 기회가 우리보다는 훨씬 더 적은 것들도 조금 있기는 해요.
이렇게 영화가 더빙으로 나가고 이런 사실은 정말 처음 안 사실이고 특히 이거는 프랑스에 살지 않으면 저희가 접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교수님이 아니라면 해주시기 어려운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음,
프랑스는 시위를 많이 하는 나라로도 유명합니다. 교사들이 수업을 하지 않고 시위를 하러 나간다고도 해요. 그래서 이러한 문화가 받아들여지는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렇게 시위를 많이 하는 이런 문화는 어떻게 생겨난 건지 궁금합니다.
음. 우리가 프랑스에 대해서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프랑스 대혁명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프랑스 대혁명은 일반 대중들이 왕정이라고 하는 것을 무너뜨리고 모든 국민들이 주권이 되는 주권자가 되는 나라를 세운 거죠. 이제 그것 자체가 프랑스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자부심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사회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라고 할 때에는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언제든지 모든 사람들이 들고 일어날 수 있고 자신의 목소리를 낸다라고 하는 것이 프랑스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DNA에 지금 이제 또는 역사와 문화에 흐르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시위를 할 때에는 내가 다른 사람들이 시위를 하기 때문에 내가 불편을 받는다라고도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프랑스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보다는 저 사람이 시위할 수 있는 거는 저 사람의 권리이다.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들의 권리를 존중해 줄 수 있어야 내가 나의 어떤 직장에서 어떤 문제를 통해서 시위를 할 때에도 내 권리가 보장받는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특히 이제 프랑스 그러면은 바캉스를 많이 가는 것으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알고 있는데, 그냥 그거는 프랑스 사람들이 놀기 좋아하기 때문에 바캉스를 많이 가는 게 아니라 그 바캉스를 유급 휴가로 가기 위해서 19세기 때부터 수많은 노동자들이 정말로 피를 흘려가면서 싸웠던 결과로서 이제 유급 휴가를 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놀기 좋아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어렵게 얻은 자신들의 권리를 누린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프랑스 사람들은 휴가를 그만큼 가는 거죠.
이렇게 자신의 권리에 대해서 말을 할 줄 알고 그리고 그 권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한 그 순간들이 모두 다 낭만에 포함되는 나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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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이 정도입니다. 한국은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외국인 비율이 낮은 편이라 일상생활에서 외국인을 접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프랑스 하면은 로맨틱한 도시, 파리의 도시 이렇게 등등 떠오르지만 그들의 문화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정말 오늘 처음 듣는 얘기가 너무 많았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오늘을 계기로 교수님 덕분에 사람들이 프랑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또 그들이 이렇게 낭만을 누리게 될 수 있기에는 17세기부터 많은 피와 노력이 있었다는 것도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에 이제 개인적으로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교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프랑스 여행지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너무 많아서 뭐라고 딱 한 가지라고 말을 하기는 힘든데, 어, 저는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자기가 오래 살았던 곳, 그 다음에 추억이 있는 곳, 그 다음에 친구가 있는 곳이 나에게는 가장 프랑스에서 인상이 깊은 곳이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프랑스는 각 지역마다 지역색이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어떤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면은 눈에 보이는 어떤 산천, 풍경부터 달라지고, 그 다음에 집의 모양과 색깔들이 또 달라져요. 그러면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생활이나 이렇게 모습들도 달라지고, 그래서 프랑스는 전국 어디를 가더라도 각 지역마다 색다른 모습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파리처럼 큰 도시도 있기는 하지만은 주변의 작은 도시들도 굉장히 예쁜 마을들이 많아요. 그래서 프랑스를 한 번쯤은 파리를 가보았다고 한다면은 파리 외에 작은 도시들로 그냥 이렇게 유명하지 않더라도 한번 과감하게 한번 가보면은 좀 놀라운 어떤 발견, 네, 나만의 어떤 색다른 여행 그런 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말씀 들으니까 정말 파리 전국을 다 <laughs> 여행을 해보고 싶은 심정인데요. 오늘 아주대 학생들에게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 출연해주신 김용현 교수님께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